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 남녀가 크리스마스 이브에 꼭 하고 싶은 것 다섯 가지 그리고 반드시 해야 하는 이유. 크리스마스 이브는 나이가 들수록 조용해진다. 젊은 시절의 설렘은 줄어들고 대신 기억과 감정이 깊어진다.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에게 크리스마스 이브는 무언가를 더 얻는 날이 아니라 무언가를 돌아보는 날에 가깝다. 이 영상에서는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 남녀가 크리스마스 이브에 꼭 하고 싶어하는 다섯 가지 행동과 그것을 반드시 해야 하는 이유를 심리와 삶의 흐름 속에서 차분히 살펴본다. 가족 또는 소중한 사람과 조용히 식사하기. 오십 대 이후의 크리스마스 이브에서 가장 많이 떠올리는 장면은 화려한 파티가 아니다. 소란스럽지 않은 식탁, 익숙한 사람의 얼굴, 그리고 과하지 않은 음식이다. 왜 이 시간을 원할까? 오십 대는 자녀가 독립하거나 관계의 중심이 이동하는 시기다. 이들은 여전히 가족의 연결을 원하지만 이전처럼 주도적으로 끌고 가기보다는 자연스럽게 이어지기를 바란다. 육십 대는 같이 먹는 사람의 의미를 더 깊게 느낀다. 같은 음식을 나누는 행위가 단순한 식사가 아니라 함께 살아왔다는 증거가 되기 때문이다. 칠십 대에 이르면 식사 자체가 목적이 아니라 함께 앉아있는 시간이 가장 중요해진다. 말이 없어도 괜찮고 침묵이 어색하지 않은 사람이 옆에 있는 것 그 자체가 위로가 된다. 반드시 해야 하는 이유. 함께 식사하는 시간은 외로움을 가장 빠르게 줄여주는 행동이다. 특히 노년기로 갈수록 사회적 접촉의 빈도는 줄어들고 고립감은 자연스럽게 커진다. 크리스마스 이브의 식사는 나는 여전히 누군가와 연결돼 있다는 강력한 심리적 신호를 남긴다. 이 기억은 연말뿐 아니라 그 다음 계절을 버티게 하는 힘이 된다. 지난 일 년을 혼자 조용히 돌아보기. 젊을 때의 회상은 후회와 미련이 섞여 있다. 그러나 오십 대 이후의 회상은 조금 다르다. 이 시기의 사람들은 자신을 심하게 몰아붙이지 않는다. 대신 그래도 여기까지 잘 왔다는 조용한 평가를 내린다. 세대별 심리. 오십 대는 아직 결과가 완성되지 않았다고 느낀다. 그래서 지난 일 년을 돌아보며 수정과 보완을 떠올린다. 육십 대는 과정보다 태도를 평가한다. 얼마나 벌었는가 보다 어떻게 살았는가를 더 중요하게 본다. 칠십 대는 성과보다 의미를 정리한다. 어떤 순간이 가장 기억에 남는지, 어떤 사람이 마음에 남았는지를 떠올린다. 반드시 해야 하는 이유. 이 시간은 자존감을 회복하는 시간이다. 노년기로 갈수록 사회는 성과보다 나이를 먼저 본다.
그 과정에서 스스로를 과소평가하기 쉽다. 크리스마스 이브의 회상은 나는 여전히 나만의 시간을 살아왔다는 확인을 가능하게 한다. 이 확인이 없으면 새해는 막연해지고 의욕은 쉽게 꺼진다. 감사 인사를 마음속으로라도 정리하기. 오십 대 이후의 감사는 말로 표현되지 않는 경우가 많다. 하지만 마음속에서는 그 어느 때보다 진해진다. 부모, 배우자, 자녀, 이미 곁에 없는 사람, 그리고 과거의 자신까지. 감사의 대상은 점점 넓어진다. 남녀 공통심리. 이 연령대의 남녀는 고마움을 표현하지 못한 순간들을 자주 떠올린다. 그 말 한마디를 못했던 이유가 자존심이었는지 상황이었는지 이제는 정확히 알게 된다. 반드시 해야 하는 이유. 감사는 후회를 줄여주는 가장 강력한 감정이다. 고마움을 정리하지 못하면 사람은 과거에 붙잡힌다. 크리스마스 이브에 마음속으로라도 감사 대상을 정리하면 관계의 미련이 정돈되고 감정의 짐이 가벼워진다. 이는 수면의 질, 우울감, 삶의 만족도까지 영향을 준다. 혼자만의 크리스마스 분위기 만들기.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에게 크리스마스 장식은 보여주기 위한 것이 아니다. 작은 트리, 불 켜진 전구, 조용한 캐럴 한 곡. 이 모든 것은 자신을 위한 장치다. 왜 혼자서도 이 분위기를 원할까? 이 연령대는 기다림에 지친 세대다. 누군가 해주기를 기다리기보다 스스로를 챙기는 법을 배웠다. 혼자 만드는 크리스마스는 외로움의 상징이 아니라 자기 돌봄의 결과다. 반드시 해야 하는 이유. 의식적인 분위기 조성은 감정의 무기력을 막는다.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날은 그냥 지나가고 감정은 가라앉는다. 작은 장식 하나, 따뜻한 조명 하나가 뇌에 오늘은 특별한 날이라는 신호를 보낸다. 이 신호는 우울감을 낮추고 감정 회복력을 높인다. 다가올 일 년을 욕심 없이 그려보기. 젊을 때의 계획은 목표와 경쟁으로 가득하다. 하지만 오십 대 이후의 계획은 지속 가능성이 기준이 된다. 세대별 차이. 오십 대는 여전히 도전과 안정 사이에서 고민한다. 그래서 계획도 현실적이다. 육십 대는 건강과 관계 중심의 계획을 세운다. 얼마를 이루느냐보다 얼마나 무리하지 않느냐가 중요하다. 칠십 대는 계획을 목표가 아닌 희망의 형태로 둔다. 이루지 못해도 괜찮은 부담 없는 바람이다.
반드시 해야 하는 이유. 미래를 완전히 비워두면 삶의 방향 감각이 흐려진다. 아주 작아도 기다릴 무언가가 있어야 사람은 내일을 산다. 크리스마스 이브에 그리는 계획은 성공을 위한 설계도가 아니라 삶을 이어가기 위한 지도다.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에게 크리스마스 이브는 설렘의 날이 아니라 정리의 날이다. 하지만 그 정리는 끝을 의미하지 않는다. 오히려 다음 계절을 살아가기 위한 조용한 준비다. 오늘 소개한 다섯 가지는 거창하지 않다. 하지만 이 다섯 가지를 하는 사람은 연말을 그냥 지나보내지 않는다. 그리고 그 차이는 새해의 마음 상태에서 분명하게 드러난다.